아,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스윙 삼진.
를 하지 않는다 그러네요.
아, 그렇군요.
네,
폭 하나 들어오는 공이었습니다.
네. 경기 전 연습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는.
이렇게 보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
스윙 삼진 아웃 해드렸는데 아, 그때와 또 비교해보면 비교가 잘 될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재학 시절에 김대우 선수는 야수였어요.
승부에서 이기지 못하고 정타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바깥쪽 스윙 삼진 아웃.
그렇죠. 지금
삼 구 바깥쪽 방망이 돌았습니다. 스윙.
몰려 있는데요.
높은 공 스윙 스트라이크 투아웃.
또 유쾌하기 때문에 팀 분위기를 굉장히 잘 이끌어요.
그렇죠.
아, 들어갔어요.
삼진!
네. 조련할 때 보면 아주 혹독합니다.
예. 칠 구 스윙 스트라이크.
자기만의 가지고 있는 루틴이.
칠 구 삼진.
아, 들어갔어요, 지금. 변화구에
다 타자들이 밀어치면 좋은 타구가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예, 몸쪽 볼 하나를 뿌렸는데 몸쪽 비어나 유리한 볼 카운트입니다.
그렇죠. 네.
윙크수 왔어요.
그렇죠.
높은 볼에 첫 지금은 투아웃에 일 루와 삼 루입니다. 스윙 삼진.
네.
스윙 삼진 아웃. 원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사 구 스윙 삼진 아웃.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어린이들을 위한, 오늘 어린이들을 위한 날이었는데 좋은 행사가 있었고요.
이렇게 분석관들에게 정보를 받아서 예.
스카우트인데, 그다음에 같은 스카우트도 그렇고 참 이
이지영 헛스윙 삼진.
자, 이거 크죠. 그래서 이렇게 끌고 나오는 거다는 거를 교과서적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들어왔습니다. 남 스트라이크 두개 삼 구 맞습니다. 삼 구 헛스윙 삼진. 아, 삼 구 삼진. 프로 첫 타석이네요.
네.
네. 자, 들어왔습니다. 삼진입니다.
투 스트라이크에서 골라내면서 투 앤 투가 됐고요. 아하, 지금은 김대우의 좋은 공이 들어가면서 황...
상당히 그 공백을 무색케 하는 그런 타격을 많이 보여줬죠.
스윙 결국 삼진으로 물러나. 이제 아흔일곱 번째 공입니다. 스윙 삼진 아웃. 일 루 위기를 맞고 있는 선발 김대우. 스윙 삼진 아웃. 네. 결국 삼진으로 이닝을 끝내는 김대우. 약간 해병대 스타일의 응원이에요.
여성분들도 많이 하고 이렇게.
스윙 삼진 아웃.
무시하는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스윙 삼진 아웃.
어떤 선택을 할지요. 바깥쪽 스윙 삼진.
스윙 스트라이크 순식간에 투아웃이 됐습니다.
오늘 경기 전에 이제 손시헌 선수에게 슬쩍 물어봤어요.
예.
어, 삼진을 당했네요.
그러네요. 예.
나왔으면 좋겠는데 여기에서 좀 힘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렇군요. 스윙 스트라이크.
여기는 넥센이 해볼 수 있는 점수입니다만 추가 실점이 나온다면은
스윙.
분위기로 좋은 피칭을 하지 못했다는 거죠.
그렇죠. 오 구 삼진 투아웃.
정권
스윙 삼진 아웃. 헛스윙 삼진 아웃.
가 있었죠.
예.
예전에 그 박종훈 선수가 이제 비슷한 위치에서 탈수가 나온 얘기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풀카운트에서 낮은 공 삼진 아웃입니다. 사 구 낮은 스트라이크 삼진.
원 앤 투입니다. 스윙 삼진.
네.
투
네.
스윙 삼진.
언더핸드.
예. 스윙 삼진.
예.
바깥쪽 높. 스윙 그러나 삼진으로 물러나고 있습니다.
거거든요.
예. 예. 삼진입니다. 그렇습니다. 스윙. 그러나 이번 만루 상황은 오구 스윙 삼진.
스윙 삼진 아웃. 석 투앤투에서 스윙 삼진 아웃.
대단한
투앤투에서 칠 구째입니다. 몸쪽 배트 돌아갔습니다. 일사 주저없는 가운데 육 구 스윙 삼진 아웃.
저 병살타의 생각은 전혀 그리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렇죠. 바깥쪽 방망이가 허공을 갈랐습니다. 김...
예.
계속 그걸 노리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바깥쪽
결국 이겨냅니다. 네.
예.
강인구. 그러니까 마운드 보강이 좀 이루어졌어요.
그렇습니다. 바깥쪽 헛스윙 삼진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오 구 헛스윙 삼진. 투아웃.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자, 스타트 끊었고 스윙 삼진 아웃. 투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아웃. 아하, 돌아가는 배트네요.
아, 돌아갔어요. 네.
삼진 아웃. 타이밍을 맞추지 못하는 강민호 선수고요. 스윙 삼진 아웃. 자, 예.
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자기 피칭을 끝까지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네요. 스윙 삼진으로 김
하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는 예전에 생각되면 스피드거든요.
스윙 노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들어왔습니다. 삼진입니다. 투아웃. 두 번째 타석 들어와 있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낮게, 야, 이 공은 마치
상당히 좋은 공들이 지금 황재균 선수에게 들어가요.
예. 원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점을 올렸습니다. 자, 주자 스타트 끊었고 헛스윙 삼진. 자, 이 루에는 도루 성공입니다.
본인이 자꾸 아니까 의식적으로 지금 밀어넣고 치려고 하거든요. 네.
네.
싱커인지 패스트볼인지 구분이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헛스윙. 이승엽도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방망이 돌았습니다.
어, 들어왔어요.
삼진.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좀 힘들게 할 수가 있어요.
네. 칠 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쓰리 아웃. 사 구 바깥쪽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어, 약간의 의문점이었던 피어밴드에 대한 그 의문부호를 해결했습니다. 정수빈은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나쁘지 않은 거잖아요.
어, 그렇죠.
몸쪽 헛스윙. 삼 오투의 볼카운트입니다. 낮은 공 스윙을 체크합니다. 방망이 돌았습니다.
네.
투볼 투 스트라이크. 낮은 공 스윙 삼진.
를 쳐다보면서 찡그리는 것은 마음대로 지금 아니라는 거예요.
네.
감은 있어요 지금.
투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김문호가 삼진으로 물러나고. 사 구째 스윙 삼진 아웃.
일단 사인이 옵니다.
예.
몸에 이상 징후가 오는데 욕심이 나다 보니까 줄이기 위해서는 바로 이제 승부하는 것이 좋습니다.
꼼짝 못합니다. 오투의 볼카운트. 헛스윙 삼진 아웃.
스트라이크 투입니다. 헛스윙.
이런 거예요. 네. 복잡하죠, 포수는.
삼진입니다. 오늘 경기 삼 타수 이 안타고요. 바로 직전 타석은 볼넷을 골라냈습니다. 헛스윙 헛스윙 삼진 아웃. 노볼 투 스트라이크. 꼼짝 못합니다. 삼진 아웃. 올리고 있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야.
헛스윙 삼진.
야.
떨어지는 공 헛스윙 삼진 아웃. 동점 내지는 역전을 빠른 시간 안에 만들려고 할 텐데요. 헛스윙 삼진입니다. 볼카운트 투 앤 투. 헛스윙 삼진 아웃. 잘 공략이 안 되는 거죠.
네.
투 앤 투. 헛스윙 삼진 아웃.
차는 정말 점잖게 몰고 다닙니다.
예. 떨어지는 공에 낮은 공
잡았던 것 같아요.
삼 구 스윙 삼진.
낮은 공 스윙 삼진. 선수가 삼진 돌아섰고요. 낮은 공 스윙 삼진.
풀카운트 승부입니다. 스윙 삼진. 자, 이 루에 갑니다. 이 루에서 태그 세이프입니다.
지금도
이번에는 어느 쪽으로 갈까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스윙 삼진.
미래에서 주전으로 완전히 발돋움할 가능성이 많은 거죠.
스윙 삼진. 스윙 삼진.
고요. 바깥쪽에 스윙 삼진.
제외한 모든 이닝에서 득점으로 연결하고 있는 넥센. 결국 루킹 삼진. 네. 오 번 타자 장성우 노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이번은 서른 번째 정도의 선발 투수가 될 것이냐. 바깥쪽 공 스윙 삼진.
빠르게 진행이 되거든요.
예. 바깥쪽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오구 바깥쪽 역투가 됐는데 배시 끌려 나오면서 이렇게
사 구 삼진.
상당히 좋거든요.
예. 오 구. 자, 지금은 방망이 돌았습니다.
네, 돌았습니다. 예.
점수는 다섯 점 차. 스윙. 루킹 삼진.
않지만 거의 예, 언더핸드로 봐야 되는 거거든요.
예.
예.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현장에서도 그렇고 약간 넉비공의 비유를 하잖아요.
예.
어디로 튈지를 몰라가지고. 예.
스윙 삼진.
그래서 김하성이 있고요.
그렇죠. 예. 오히려 내년 시즌이 더 문제, 움직임이라든지.
몸쪽 스윙.
투앤투에서 복판 삼진.
아웃 주자는 삼 루와 일 루입니다. 스윙 삼진 아웃. 회만. 스윙 삼진 아웃. 네. 풀 카운트. 스윙 삼진 아웃. 요새는 거의 여러 선수들이 따라하는 것 같아요. 스윙 삼진 아웃.
사 구 스윙 아웃. 육 구 삼진. 그대로 게임이 끝이 나네요. 오 구 스윙
몸에 맞는 공이 있었습니다. 꼼짝 못합니다. 삼진 아웃. 스윙 삼진입니다.
몸쪽 스윙 삼진 예.
하거든요.
바깥쪽 스윙 삼진.
김재성 선수는 올해 일 차 지명 선수입니다. 스윙 볼 세 개에 삼진 나가는 김재성. 힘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바깥쪽 삼진.
이 자리를 찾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모습인데요. 가장 행복한 건 감독이 가장 행복할 것 같습니다.
치고 창의력을 발휘해야 되는 거죠.
예. 사 구 삼진. 쓰리아웃 잔루 이 루와 일 루.
하지만.